그 아이한테 그걸 밝혔단 말이야?
그건 제가 판단할 문제입니다. 선배님이 신경 쓸 문제가 아니에요.
신경 쓸 일이 아니라니. 경선 시작하자마자 시한폭탄을 캠프에 들이는데 신경 쓸 일이 아니라고? 게다가 자네는 그 시한폭탄에 불까지 붙인 거야. 만에 하나 그 아이가 발설이라도 하는 날엔 대통령은 고사하고 자네가 가진 모든 걸 잃을 수도 있어.
공은 이미 던져졌습니다. 그 문제는 재론하지 마십시오.
이거 봐, 장후보.
이거 하나만 부탁드리기 위해 불렀습니다. 선배님은 제가 던진 공을 받아줄 보수입니다. 제가 어떤 폭투를 하더라도 받아들이시고 다른 사람들도 설득해 주십시오.
이건 부탁이 아니라 명령이구만.
솔직히 말하면 그렇습니다.
그게 무슨 터무니없는 소리야? 캠프회의에까지 외부인을 들인다는 게 말이 되는 소리니? 넌 어떻게 이런 일을 나한테 상의도 안 할 수가 있어?
죄송해요. 아버지가 말씀하신다고 해서.
어떻게 된 거예요?
아, 저, 저 교수. 저 교수, 장 후보는 이번 선거를 좀 다르게 치르고 싶어해. 선거 과정을 영상 기록으로 남겨두고 싶어하는 거지.
예, 뭐 미국에선 이런 게 뭐 결코 낯선 경우가 아니죠. 클린턴의 선거 캠프를 다룬 다큐멘터리 영화도 있었고 오바마의 선거 다큐도 뭐 괜찮은 반응을 얻었고요.
왜 그런 걸 후보님은 담당 팀장이 나하고 상의 한마디 없이 결정하신 거죠?
캠프 꾸린다고 다들 정신없을 때였잖아. 내가 오케이 했어.
앞으로는 이렇게 담당자 물먹이는 일 없길 바랍니다. 근데 장비서, 새파란 친구라면서 정치는 좀 아나? 정치적 성향은 어때?
정치를 별로 좋아하는 사람 같진 않았어요.
아버지 지금 어디 계시니?
그 피디 만나고 계세요.
어디서?
글쎄요. 그건 저도 잘...
왜? 맛이 없나?
왜 제 어머니하고 결혼하지 않았습니까?
말했잖나. 그건 너무 짧은 사랑이었다고. 그리고 그때 난 가정을 이룰 만큼 정상적인 상태가 아니었어.
그럼 제가 태어난 것도 몰랐습니까?
나중에 알았다.
나중에 언제 말입니까?
독일에서 돌아왔을 때 내 누님한테 들었다. 내가 독일에 있을 때 내 누님을 찾아간 적이 있었던 모양이야.
그럼 그땐 이미 결혼을 하셨군요. 아무리 그래도 한 번쯤은 찾아봤어야 하는 것 아닙니까? 의원님 자식을 낳은 사람인데 양심에 걸리지도 않았어요? 제 어머니 얼굴은 기억하십니까? 보세요. 이 여자가 당신을 평생 잊지 못하고 섬에 갇혀 살았던 여자입니다. 왜 결혼하기 전에 찾지 않았습니까? 의원님 자식까지 낳았으면 최소한의 도리는 해야 하는 거 아니었습니까?
나는 감옥에서 내 형을 잃었다. 설마 사형당하리라고는 생각도 못했는데 죽고 말았어. 겨우 스물네 살이었다. 아무 잘못도 없는 그 젊은이를 국가가 죽인 거지. 그 충격 때문에 방황하던 시절에 네 어머니를 만났지만 거기에 안주할 수는 없었다. 내겐 반드시 해야 할 일이 있었어.
그럼 어머니 인생은 뭡니까? 한평생 의원님을 잊지 못하고 살았으면서 자기 자식한테 아버지가 누구인지 알려주지도 못하고 그렇게 눈 감은 제 어머니 인생은 뭡니까?
솔직히 말해, 네 어머니는 착한 여자였지만 영리한 여자는 아니었다.
뭐라고요?
영원한 사랑이라는 게 감동적일진 몰라도 그것만으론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세상이었어. 너한텐 미안한 얘기지만 네 어머니가 널 낳은 것은 바보 같은 짓이었다.
그러니까 의원님한테 우리 어머님 뭐였습니까? 그냥 도피 중에 만난 놀이개였어요? 잠깐 즐기고 나서 생각하지도 말아야 그런 대상이었습니까?
흥분하지 마라. 우린 단지 갈 길이 달랐을 뿐이야. 그래서 나는 오래전에 네 어머니를 잊었다. 네 어머니도 그랬어야 했어.
예, 그러셨겠죠. 재벌가의 외동딸을 만나셨는데 어머니 따위를 기억하면 안 되셨겠죠. 그러신 분이 이제 와서 왜 절 찾으셨습니까? 그냥 끝까지 모른 채 살지 이제 와서 밝힌 이유가 대체 뭐냐 말입니다.
내가 원했던 원하지 않았던 너는 내게 남겨진 빚이야. 그리고 말한 대로 아들한테는 아버지에 대해 알 권리가 있기 때문이지.
필요 없습니다. 저한테 처음부터 아버지란 존재는 없었고 지금도 그리고 앞으로도 아마 영원히 없을 겁니다. 그러니까 헛수고 그만하시죠.